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천십팔 년 시월 육일 토요일 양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마스터가 제사관계로 인해서 어, 좀 늦었습니다. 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시월 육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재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재고. 재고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이기 때문에 마스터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육일 쥐띠의 운세 재고입니다. 재고가 임하였으니 의식이 자연히 풍족하리로다. 많이 벌고 적게 쓰니 마침내 부자가 되리라. 재물이 샘물처럼 솟으니 써도 마르지 않도다. 문전에는 옥답이요 노복도 많이 있으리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쥐띠분들 무엇이든지 간에 이룰 수 있고 특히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아주 강력하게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예, 그림과 같이 이렇게 단란하게 붙어있는 형국이라서 아주 좋은 성과 있을 수 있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월 육일 소띠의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연천고의 카드 나왔어요. 연천고. 천고라는 것은 고단하다, 고독하다라는 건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단하다, 고독하다는 것은 오늘 이 소년이 개나리 보찜을 짊어지고 사는 동네를 떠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렸다 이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 소년의 입장에서 자기가 살던 고향을 떠나야 되는 형국인데 내가 아는 사람이 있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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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사람도 없을 것이고 또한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도 마땅히 없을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밥이 됐든 죽이 됐든 돈이 됐든 뭐가 됐든 내가 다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바쁘고 힘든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역시 내가 필요로 하고 어, 원하는 것이 있다면 미리 대비하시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너무 방심하다 보시면은 어, 너무 믿고 어, 그러려니만 생각하고 있다 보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연애 애정형을 써서 오늘은 좋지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열심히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육일 이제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폈더니 사관의 카드가 났어요. 사관. 사관이라는 것은 흉살궁의 카드고 내가 마음이 정처 없이 떠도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 마음이 예, 들떠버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호랑이띠 분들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예, 자신의 그 마음을 잘 다스려야 손해가 없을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이든 금전 재물의 운이든 오늘은 본인의 마음을 잘 다스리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실패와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육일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월천기의 카드 나왔어요. 월천기. 천기라는 것은 내가 귀하다라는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귀한 존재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토끼띠 분들은 오늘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아주 강력한 운이 들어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기와의 커튼 엄청나게 크죠? 예, 커튼이 크다는 것은 재물에 잘 산다는 것을 더 표현한, 더 부각시키고 시키기 위해서 그랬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금전 재물의 운이 아주 왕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은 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시월 육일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시천기의 카드 나왔어요. 시천기. 자, 천기 여기, 여기도, 여기도 천기이기 때문에 역시 금전 재물의 운에 있어서 아주 강력하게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적가리가 하나, 둘, 세 개나 들어와 있고, 어, 아흔아홉 칸, 어, 궁궐 같은, 어, 귀하집을 짓고 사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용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에 재물의 운과 어, 성과가 아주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연애 정형에 있어서도 둘이 나란히 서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프로포즈라든지 매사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부부연애 애정에 있어서 좋은 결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또한 문에 열려 있다는 것은 운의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운이 열려 있기 때문에 오늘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또 이룰 수도 있는 그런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육일 아, 이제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복관의 카드가 나와서 복관, 복관이라는 것은 복이 들어왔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길복권의 카드이기 때문에 마스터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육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복관입니다.
복관이 임하게 되니 복록이 창성하리라. 처음에는 평평하나 나중은 큰 부자가 되리라. 사방에 녹이 있으니 도처마다 재물이 생기게 되리로다. 수하고 건강하니 오복이 구전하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뱀띠분들 금전 재물의 운이 됐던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이 됐던 오늘은 만사 모두 이룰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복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오늘 뱀띠분들 중에 예, 뭐 복권이라도 한 장 사신다면 또 좋은 결과 혹시라도 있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아, 뱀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매사 자신에 대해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육일 이제 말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망신의 카드였어. 망신. 망신이라는 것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고 모든 것이 다 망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불건전한 이성교제 하시는 분들 걸리면 아주 그냥 작살나니까 하여튼간 알아서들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막집 우리 언니, 용감한 언니, 오빠 이리 언니 나오셨죠. 아, 저 언니 나왔기 때문에 술로 인해서 어, 좋지 않은 결과 얻을 수 있고요. 또한 망신스러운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언행에 각별하게 주의하시고 조심하지 않으면 좋지 않은 결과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말띠분들, 그래서 기대하는 것은 가지 마시고요. 뜻이 아닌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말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자신의 말과 행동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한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월 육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일천복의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일천복, 천복이라는 것은 어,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기 때문에 오늘 또 기와집, 천기와집 쳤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다가 오늘은 금전 재물의 운이 아주 좋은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 오늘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원하시는 그 무엇, 원하시는 일들을 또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연애 애정연에 있어서도 둘이 내외가 같이 있는 형국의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오늘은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어떤 관계 개선을 모아, 꾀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프로포즈를 계획 주신 분, 계획 중이시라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양띠분들 어, 오늘 무슨 일을 하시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올릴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시월 육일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일천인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인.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기 때문에 내가 칼날을 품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자칫 잘못하게, 잘못 움직이면 내가 다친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에 대해서 오늘 더욱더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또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술을 먹고 어, 기생집에서 술을 먹는다는 것은 망신수가 있다는 거예요. 구살십이수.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오늘 어, 뭐 술을 잡숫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오늘 술을 먹을 적에 너무 요란 폭적지게는, 폭적지근하게는 먹지 말아라는 거예요. 적당히 먹고 일차에서 끝내고 어, 나머지 시간은 가족과 함께 평화를 위해서 헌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금전 재물의 운도 오늘은 다른 사람의 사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형국이기 때문에 분실도는 사기라든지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월 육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정낭의 카드가 나왔어요. 정낭. 정낭이라는 것은 어, 내가 어, 실패를 해서 고향을 떠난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특히 금전 재물에 운에 있어서 어, 다른 사람의 꼬임에 빠져서 한탕을 노리시, 어, 한탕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자칫 잘못하면 그로 인해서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예, 섣불, 섣불리 예, 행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은 결별을 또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상대, 상대방에게 어, 상처되는 말이나 행동 아니면 또 무관심으로 일관하신다면 반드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닭띠분들 매사 무엇을 하시든 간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요. 순리대로 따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사를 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좋은 운세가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월 육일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대패의 카드가 나왔어요. 대패. 대패라는 것은 크게 패했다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모든 것이 다 패하는 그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분실도난 사기라든지 개인 간의 거래, 투자, 투기, 다른 사람의 유혹에 빠져서 왈가왈부 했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시고 오늘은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매사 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시되 에, 상대 그 어떤 그 부부 연애 애정에 있어서는 상대방에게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는 그런 자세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금전 재물에 있어서는 철저한 대비와 관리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월 육일 마지막으로 돼지띠 오늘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왕극의 카드가 나왔어요. 왕극. 왕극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좋은 뜻이 있기 때문에 마스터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육일 돼지띠 오늘의 타로 운세 왕극입니다. 왕극이 임하게 되니 몸과 재물이 모두 왕하리라. 부귀가 겸전하니 일생태평하리라. 한가히 좋은 집에 앉아서 자손의 영화를 누리게 되리라. 천의성이 내조하니 길한 경사가 거듭거듭 이르리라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오늘 어디다 내놔도 남부럽지 않은 그런 운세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금전 재물의 운에서도 아주 좋은 결과 얻으리라 보겠고요. 또한 부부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오늘 돼지띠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시월 육일 토요일 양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아, 요즘, 어, 아주 뭐 유튜브에 뭐 점 보시는 분들, 무속인 선생님들, 어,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어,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마스터도 이제 이천십구 년 운세를 올리기는 하는데, 어, 작년만치 크게 뭐 대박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어, 그런 방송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하여튼간 여러분들 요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렇게 운세 홍수, 홍수, 운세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정말 옥석을 가릴 줄 알고, 어, 기본 상식을, 어, 띠-, 벗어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야 여러분들께서, 어, 어떤 그 무속인 사기 사건이라든지 이런 데 휘말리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여튼간 한 번 더 당부드리지만, 무속인이 됐던 뭐가 뭐가 됐든지 간에 우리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전반적인 인생을 책임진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위기에 처했을 때 그 한 고비를 넘겨주는 것이 우리의 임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누가, 누가 됐든지 간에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믿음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